사부작
사부작.
알고 싶니?
북한 듣고 싶니? 이야기.
사이좋게 북한 친구들과 함께하는 작은 수다 시즌 십사 이백이십팔 번째 이야기 파일럿 이 부. 안녕하세요, 서울두부입니다.
안녕하세요. 노원가지입니다. 지난 일 부에선 북한의 여름 피서 풍경에 대해 이야기 나눠봤는데요. 흥미로운 이야기들이 많아 즐거웠습니다. 이번 이 부에서는 북한의 여름 음식에 관해 얘기 나눠볼까 합니다.
좋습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수다 나누기 전에 공지 한번 드리고 시작하겠습니다. 사이좋게 북한 친구들과 함께하는 작은 수다, 사부작은 힘들이지 않고 가볍게 행동하다라는 단어 의미처럼 북한 친구들과 언제 어디서나 팟캐스트를 통해 힘들이지 않고 가볍게 이야기를 나누는 남북한 평화통일 프로그램입니다.
저희 사부작은 삼백육십오 일 열려 있습니다. 사부작 인스타그램이나 블로그 오셔서 출연 신청서 작성해 주시면 저희와 직접 이야기 나누고 출연도 할 수 있으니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노원가지님, 혹시 더운 여름철에 어떤 음식을 주로 드시나요?
전 뜨거운 여름엔 뜨거운 음식, 이열치열한 음식을 선호하는데요. 특히 보양에 도움되는 일석이조 메뉴인 삼계탕을 자주 먹는 것 같습니다. 서울두부님은요?
저는 노원가지님과는 반대로 차가운 음식을 찾게 되더라고요. 냉면이나 아이스크림, 빙수와 같은 그런 시원한 음식을 찾게 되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냉면 하니까 생각나는 게 있는데요. 북한의 여름철 음식 중 하나인 평양냉면과 함흥냉면의 차이가 궁금하지 않나요?
맞아요. 그럼 지금부터 북한의 여름 대표 음식 냉면 이야기를 본격적으로 해볼까요?
좋습니다. 우선 평양냉면은 육수에 말아먹는 것, 함흥냉면은 양념에 비벼 먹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리고 면재료도 다릅니다. 평양냉면은 메밀, 함흥냉면은 감자 전분을 사용해서 면발 식감도 완전히 달라요. 평양냉면은 부드럽고 함흥냉면은 쫄깃쫄깃해서 잘 끊기지 않죠.
그리고 평양냉면은 메밀 함량이 높아 소화가 잘 되고 육수는 동치미 국물로 만들어 체온을 낮춰주고 수분 보충에 도움이 된다고 하네요.
북한의 평양냉면은 여름철 제격인 것 같습니다. 그런데 평양냉면 하면 떠오르는 키워드가 하나 있죠. 바로 밍밍하다인데요. 예로부터 평양은 서북부 문화와 경제의 중심으로 먹는 것을 좋아하는 고장입니다. 그래서 음식 양념은 적게 짜지도 않고 맵지도 않은 담백한 맛을 즐기기 때문이라네요.
이제야 평양냉면이 왜 밍밍한지 이유를 알게 되었습니다. 그렇다면 함흥냉면은 어떤 이야기를 가지고 있을지 궁금하지 않나요?
함흥냉면은 평양냉면과 다르게 양념장의 매운맛이 몸속에 차가운 기운을 밀어내고 피로회복에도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
그러면 서울두부님은 함흥냉면과 평양냉면의 소개를 들었을 때 어떤 냉면이 더 본인의 스타일에 맞으시는 것 같나요?
저는 삼삼한 맛을 좋아하기 때문에 평양냉면이 조금 더 입맛에 맞고 어, 좀 스트레스를 풀고 싶을 땐 함흥냉면을 찾을 것 같습니다. 노원가지님은요?
저는 자극적인 음식을 좋아하기 때문에 평양냉면을 먹는다면 다음에 후식으로 짠 과자를 먹을 것 같아서 저는 함흥냉면을 먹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쯤 되니 평양냉면과 함흥냉면의 맛집을 파헤쳐보고 싶은데요. 북한 평양냉면 맛집으로는 옥류관이 있다고 합니다. 북한의 대행무역기관인 조선옥류무역에서 운영하고 김일성이 해방 후 평양에서 먹었던 냉면 중 제일 맛있다고 생각한 집 주방장 노인을 데려와 만들었다는 이야기가 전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북한에서 대표적으로 명성이 높은 고급 식당으로 이천 년도에 옥류풍경이라는 피피엘 드라마도 방송되었을 정도였기도 하며 국가적인 행사의 연회 장소로도 널리 이용되고 있습니다. 외국인들이나 관광객들, 평양 시민들, 평양으로 수학여행 온 학생이나 포상휴가를 받은 지방 노동자들도 평양에 오면 옥류관에서 꼭 식사를 하는 경우가 많다고 하네요.
그리고 함흥냉면 맛집도 있는데요. 바로 신흥관이라는 음식점입니다. 평양에 옥류관이 있다면 함흥에는 신흥관이 있다고 세간에서 평가할 정도로 냉면으로 명성이 높은 곳입니다.
진짜 저도 언젠간 가보고 싶어요. 북한 냉면 이야기만 들어도 군침이 도네요. 북한 당국에서 특별히 신경 쓰는 식당인 만큼 북한에서는 맛집으로 이름이 높기 때문에 주말이나 공휴일에는 자리를 잡기 힘들 정도라고 합니다.
저도 훗날 북한 냉면 맛집에 꼭 가보고 싶네요. 이야기만 들어도 군침이 돕니다. 서울두부님은 평양냉면과 함흥냉면 먹어본 적 있으세요?
저는 어렸을 적에 평양냉면이랑 함흥냉면을 둘 다 먹어본 것 같은데 냉면에 항상 시큼한 맛이 있어야 된다는 그런 생각 때문에 조금 낯설었던 것 같은데 그 이후로는 잘 챙겨 먹었던 것 같습니다. 노원가지님은요?
저는 놀랍게도 함흥냉면과 평양냉면을 아직 먹어본 적이 없습니다.
음,
제가 사실 면 종류를 별로 안 좋아해서 그런 것 같기도 한데요. 그런데 궁금했었을 때가 언제였냐면 태양의 후예에서 네, 평양냉면인가 함흥냉면을 같이 먹는 장면이 나오는데 그때 보고 살짝 군침이 돌았던 기억이 납니다.
아,
이번 팟캐스트를 하면서 아, 이번 점심은 좀 시원하게 냉면을 하나 먹을까 지금 고민이 되네요.
네, 좋습니다. 그런데 북한 여름 음식으로 냉면만 있는 건 아닌데요. 남한에도 닭고기를 보양식으로 먹는 것처럼 북한에도 보양 음식이 있습니다.
맞아요. 북한 보양식으로 토끼 고기를 먹는다고 하는데 생소하지 않나요?
이름은 토끼 곰이라고 불리며 남한의 삼계탕처럼 비슷한 속재료를 넣고 끓여 먹는다고 합니다. 북한에선 닭고기보다 인기가 열 배라고 하네요.
어떤 맛일지 잘 상상이 안 가는데요. 담백하고 든든할 것 같은 예감은 듭니다. 이렇게 토끼고기 말고도 미역 냉국, 냉채 등이 여름철 보양식이라고 합니다. 저는 미역을 별로 좋아하지 않아서 미역 냉국 어떤 맛일지 궁금하지만 어, 저는 냉채를 더 맛있게 먹을 것 같네요.
남한에선 삼계탕, 북한에선 토끼곰이라니 재미있는 비교네요. 오늘도 새로운 사실을 알게 되어 재밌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비슷한 점도 꽤나 있었는데요. 남한과 북한 모두 더운 여름을 나기 위해 차가운 냉면을 먹는다는 점과 삼계탕과 토끼 요리법이 유사하다는 사실이 더욱 와닿게 만드는 것 같아요.
오늘 이 부에선 북한의 여름 음식들에 대해 이야기 나눠보았습니다. 오늘도 원가지님은 어떠셨나요?
음식 얘기를 하다 보니까 배가 고파지는 것 같습니다. 언젠간 북한의 냉면 맛집에 꼭 가보고 싶다는 생각도 오늘 들게 되었습니다. 서울두부님은요?
저도 일단 한국에 있는 평양냉면이랑 함흥냉면 맛집을 먼저 도장 깨기 한 뒤에 나중에 북한에 가서 음식을 비교해보고 싶다는 생각이 드네요. 중계동 유자님은 들으면서 어떻게 생각하셨는지 궁금한데요.
네, 저는 사실 학교 근처에 평양냉면 맛집이 있어서 한번 먹어보았는데요. 사실 저도 평양냉면이 다소 삼삼하다고 생각해가지고 취향에는 맞지 않았지만 다음에는 함흥냉면에 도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냉면 얘기랑 다른 여름 보양식 얘기 참 즐거웠던 것 같습니다.
네, 좋습니다. 이어지는 삼 부에서도 재미있는 이야기 많이 준비했으니까요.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
사부작 인스타에 놀러오셔서 팔로우 해주시고 업로드 소식 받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인사로 마무리할까요? 지금까지 노원가지
서울두부였습니다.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I woke up one morning, heard a voice like a warning, telling me I had to break away. It was now or never to go hell bent for leather. Let 'em know that this girl's here to play. Let 'em know who I am.